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완파 확률이 가장 높은 최적의 로얄고스트 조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go go 해보죠. 자, 바로 통나무 발사기가 포함이 된 로박 조합인데요. 여태까지는 비행선으로 홀을 잡았다면 이번에는 로고로 홀을 잡고 홀 반대로 용파트를 진행하는 전략입니다. 당연히 이제 로얄고스트로 홀을 잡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로얄고스트를 일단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홀 반대로 통나무 발사기를 굴려야 되기 때문에 용파트의 길 정리도 이제 진행이 돼야 되겠죠. 일단 요런 식으로 홀을 이제 잡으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홀 잡아야 되는데, 자, 홀은 3마리면 충분히 잡아줄 수 있겠. 어이, 큰일 났는데? <laughs> 아니, 괜찮을 것 같아. 홀 잡을 것 같거든요? 홀 잡아야 된다. 잡아! 잡았다. 오! 자, 이제 이렇게 벽을 뚫고 얼굴 2마리 넣고 몸빵 되고요. 바바킹, 퀸, 워든 투입하고 통나무 발사기가 들어가는 전략입니다. 자, 이번엔 독을 한 개 챙겨왔죠? 여태까지의 조합은 제가 독을 안 챙겨갔는데 이번 조합은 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라바가 나오든 무슨 병력이 나오든 클랜성에서 뭐가 나오든 독마법이 있으면은 금방 제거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분노 깔아주고 로얄 챔피언도 이쪽에 투입. 자, 바바킹 스킬을 써가지고, 그리고 클랜성에서는 예티가 나와야 됩니다. 예티. 얼굴을 받아가도 되고 예티를 받아가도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박쥐마법만 사용하면 되겠죠. 조금만 이따가 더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처 미리 이렇게 투입해주고요. 자, 박쥐제 투입하고 아이스를 올리고 투석기를 잡아줘. 자, 투석기를 한번 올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완파가 나는 겁니다. 이 조합의 장점은 로고로 홀을 잡기 때문에 통나무 발사기를 사용하면서 굴려주게 되면은 점프 마법이 없다 하더라도 벽을 두 칸, 세 칸씩 열어주기 때문에 용파트를 좀 더 안쪽으로 밀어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거기에 로얄 고스트를 줄이고 가져가는 얼굴 두 마리와 클랜성에서 나오는 예티가 더해지면서 용파트가 좀 더 강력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똑같은 조합으로 공격을 가볼게요. 바로 go! 자, 로얄 고스트를 이제 투입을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주면 되고요. 일단은 용파트가 이제 통나무 발사기에 굴려서 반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 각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로고로 홀을 잡는 게 두 번째 포인트고요.
뒤쪽은 각을 좀 잡아준 것 같고, 이제 홀 쪽에 트랩을 체크하면서 로얄 고스트로 홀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도 좀 잘라주고, 자, 이제 로그로 홀을 자르겠죠? 여기는 마타 좀 잘라주고, 자, 홀 잘랐고, 아직 시간 많으니까 조금 이따가 넣어도 됩니다. 로고가 아니고. 자, 이제 여기를 벽을 뚫어주고 넣고, 바바킹 넣고, 워든 아처킹까지 넣고, 통나 발사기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노를 바로 깔아버리고 진행. 자, 바바킹 스킬 쓰고 로얄 챔피언 독수리 타워에 넣고, 여기서 이제 무적 써서 진행하겠습니다. 뚫어줬고, 여기도 좀 로고를 좀 넣어주고, 이제 박쥐 마법을 쓰면 되겠죠? 조금만 더 있다가 써볼게요. 자, 라바 잡았고, 자, 통나 발사에서는 이제 예티가 나왔습니다. 자, 요 위에 이제 박쥐 마법 쓰면 되겠죠? 걸려주고, 멀티 잡는 동시에 이제 또 로고도 넣어주고, 자, 아처킹 잡으면 되는 거고, 자, 잡았고, 자, 이거 한번 얼려주고 박쥐 살려야 되겠죠? 자, 이제 아처 넣어주고 이제 정리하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 이게 진짜 토네이도 트랩이 나왔지만 에이, 설마 시간 안 되겠어? 어? 자, 이런 식으로 변수가 <laughs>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이 토네이도 트랩이 왜 저기서 나오냐. 아, 진짜. 방금은 변수가 좀 있었는데 <laughs> 여러분들도 이 통나무 발사기를 활용한 로얄 고스트 조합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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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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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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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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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dun.